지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신비롭고 무서운 비밀을 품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잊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지구 표면의 70% 이상이 바다라는 점입니다. 그 바다는 아직 인간이 탐사하지 못한 심연 속에 무언가를 감추고 있습니다. 1997년 과학자들은 그 심해에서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엄청난 소리를 감지했습니다. 그 소리, 블룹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소리가 단순한 자연현상이라 믿기엔 너무나 이상했습니다. 1997년 미국 해양대기청은 태평양 남부에서 발생한 이상한 소리를 기록했습니다. 이 소리는 너무 강력해서 전 세계에서 동시에 감지될 정도였습니다. 소리는 짧고 강렬하며 낮은 주파수를 가지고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이상한 점은 그 어떤 알려진 생명체도 이런 소리를 낼 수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당시 과학자들은 이것이 빙하의 움직임, 즉 빙산분리로 인한 소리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빙하가 아닌 생명체가 이 소리를 냈다면 그것의 크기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심해 속에는 도대체 무엇이 존재하는 걸까요? 블룹 소리가 발견된 위치는 태평양 남부의 심해, 흔히 포인트 니모라고 불리는 지역이었습니다. 여긴 인간이 가장 접근하기 어려운 바다의 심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그곳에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하는 생명체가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괴물의 전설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크라켄? 수천 년 전 멸종한 거대 생명체? 아니면 인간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심해의 포식자? 블룹 몬스터는 심해라는 끝없는 어둠 속에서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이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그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우리를 해치려는 의도가 있을까요? 과학자들이 블룹 소리를 분석한 결과 소리는 자연현상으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독특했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에서 나오는 것처럼 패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연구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블룹이 생명체에서 나온 소리라면 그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생명체일 것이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블룹 소리가 난 이후 일부 선원들과 심해 탐험가들이 심해에서 이상한 형체를 목격했다는 증언이 이어졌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그것은 크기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거대했고 깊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눈을 가지고 있었다.
심해는 과학적으로 가장 탐사가 덜 된 장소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심해에서 단 5%밖에 탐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95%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블룹 몬스터는 단순한 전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인간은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어떤 이들은 심해가 지구의 과거와 연결되어 있다고 믿습니다. 혹시 이 블룹 몬스터가 수백만 년 전 멸종한 고대 생명체의 생존자일까요? 아니면 심해 깊은 곳에서 새로운 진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블룹 소리는 단 한 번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우리에게 충분히 강렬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소리는 우리가 상상하는 바다보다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무서운 비밀을 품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음에 배를 타거나 해변에 나갔을 때 혹시 들리지 않을까요? 어디선가 들려오는 낮고 강렬한 울림이, 그 소리가 들린다면 다시는 바다를 똑같이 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심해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스터리로 가득합니다. 블룹 몬스터는 단순한 자연현상일까요? 아니면 심해 속에서 인간을 지켜보는 거대한 생명체일까요? 그 답은 아마도 심해의 어둠 속 어딘가에 있을 것입니다. 밤과비였습니다.